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어, 요 그림을 조각을 내서 어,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, 이번 시간에 조각 내는 방법에 관해서 좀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. 에, 미리 사진을 하나 불러왔습니다. 자, 조각은 이렇게 합니다. Modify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게 눌러 보시면은 쭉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 네 번째 브레이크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마우스를 얹어서 오른쪽으로 건너가면은 Break into Pieces라는 이런 메뉴가 있죠. 이걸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뜹니다. 자, 이 창에 조금 설명하겠습니다. 브레이크라는 것은 에, 여기에 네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보세요. 정상적으로 이렇게 에, 가로 세로로 정상적으로 자르기. Triangular mesh라는 것은 이건 삼각형처럼 생긴 무슨 그물망처럼 생긴 그런 것을 그런 형태로 자를 때 씁니다. Random triangle이라는 것은 랜덤의 임의로 그런 말이죠. 삼각형이 임의로 잘려지는 거. Random polygon, polygon은 다각형이죠. 여러, 가, 여러 각도의 형태를 임의로 그렇게 만들 때 이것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Regular grid, 가로 세로가 똑같게 이렇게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. 칼럼이라는 것은 이렇게 세로로 조각을 내는 걸 말합니다. 여기에 이가 있으면 세로로 두 조각, rows는 가로로 이렇게 내는 걸 말합니다. 그럼 이가 있으면 이것도 두 조각입니다. 이것을 그럼 세로로 십 이렇게 해서 열, 열 조각을 내고 가로로 다섯 조각을 내겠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있는데 위에 것은 allow non-triangular pieces, 즉 삼각형이 아닌 그런 것을 자를 때, 조각 낼 때 여기, 여기를 씁니다. 아까 보셨듯이 삼각형처럼 생긴 것들로 자를 때는 여기도 체크를 합니다. 자, 이번에 여기죠. 그리고 inflate all pieces, 여기 체크를 풀을 수도 있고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요 화면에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inflate라는 말은 넘쳐난다는 뜻입니다. 조각을 내면 그 조각들이 영 점 오 픽셀씩, 픽셀이라는 것은 이 화면을 이루고 있는 한 점을 말합니다.
우리 여기 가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백을 그랬죠. 그 점 팔백 개를 쭉 이렇게 세워 놓았습니다. 밑으로 오백 개, 그런 점을 오백 개로 세로로 세웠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중에 영 점 오 픽셀 정도씩 늘어난다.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짤, 조각을 내면은 나중에 여기에 잘라 있는, 자른 부분에 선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게 보기 싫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조금씩 늘어나서 그 선이 보이지 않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cascade order라는 것은 이것도 이거 비슷하게 자르는 어떤 방식을 정의를 해 주는데, 이렇게 된 것은 가로로 주로 할 때, 세로는 안 하고 가로로만 자를 때 이걸 쓰고, 이것은 세로로 자를 때 씁니다. 이렇게 가로 세로 다 자를 때는 보통 이렇게 이런 거 다, 어, 이렇게 이런 것들을 쓰는데, 어, 그렇더라도 이것은 큰 영향은 없고, 이렇게 세로를 많이, 수치를 많이 쓰기 때문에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보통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세로 방향을 하고 오케이를 딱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에 그룹이, 여기 모양이 그룹입니다. 이걸 열어보면은 이 안에 십 곱하기 오만큼 똑같은 이름의 그림이 있습니다. 요 선택해보면 요거 한 조각입니다. 이렇게 두 조각, 이렇게 많은 조각들이 다섯 개씩 예를 하면 얼마입니까? 오십 개로 나누어졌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우리가 어떤 효과를 딱 갖다 넣으면은 아주 또 재미가 있습니다. 이 조각난 그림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우클릭해서 Appear into position 가는 데 가서 Vortex Up이라는 이런 효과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효과를 앞에서 우리 봤듯이 쭉 끌고 연장을 좀 합니다. 백까지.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보세요. 이렇게 조각난 그림들이 이런 효과를 받고 이렇게 쫙 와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조각을 내는 데 관해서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